코로나십구 재난 상황에서 울산시와 울주군이 긴급 지원금은 물론 마스크 배부도 손발이 맞지 않고 있습니다. 울산 울주군에서 최근 대형 산불이 잇따랐는데 전국에서 헬기 스무 대가 투입돼 진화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개학 지연으로 급식 재료를 공급하는 농가 피해가 커지자 교육청과 자치단체가 농가 돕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지역구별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는 시간, 오늘은 마지막으로 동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 지역은 오늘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며 내일 오후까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팔 점 육 도를 기록했고 낮 최고 기온은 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십육 도에서 십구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울산 기상대는 내일까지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돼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울산시가 오늘부터 시민들에게 덴탈 마스크를 세 매씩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울주군이 마스크를 다섯 매씩 나눠주기로 하면서 군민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재난 기본소득 대응도 엇박자인데 감염병 대응에서 행정이 불협화음을 내고 있습니다. 배은주 기자입니다.
울산시가 중국에서 수입한 덴탈 마스크를 시민들에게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일 인당 세 개씩 전체 삼백오십만 개입니다. 중구 칠십만 개, 남구 백만 개, 동구 오십만 개, 북구 칠십만 개 등 이백구십만 개를 기초지자체에 공급하고 나머지는 중소기업과 복지시설에 각각 배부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지급 대상에서 이십이만여 명의 울주군민은 제외됐습니다. 울주군이 자체적으로 덴탈 마스크 백이십만 개를 확보해 전 국민에게 다섯 개씩 배부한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울산시와 울주군은 소외계층을 위한 재정 지원에도 불협화음을 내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사백억 원가량의 예산을 들여 취약계층의 재난 긴급생활비 지원을 논의 중인 가운데 여기에서도 울주군민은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민 한 사람당 십만 원씩 받기로 한 가운데 이중 지원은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분에서 어, 일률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씩 준 부분을 이렇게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할 것이냐, 이거를 우리 재원이 한정되기 때문에.
이에 대해 울주군은 재정 지원에서 특정 지역 주민만 제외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라는 입장입니다.
울주군도 울산 시민인데 울주군은 왜 안, 이제 주는 게 형평성이 맞는 건지 안 주는 게 형평성이 맞는 건지 그것도 참 좀 애매한 것도 있고.
어느 때보다 힘을 모아 감염병 위기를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서 행정 불협화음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개학이 늦어지면서 학교에 급식 재료를 공급하던 농가들의 피해가 크다는 소식 지난주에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교육청과 자치단체가 이들의 친환경 농산물 사주기에 나섰습니다. 윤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 년간 친환경 급식 재료를 공급하던 대파 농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계약이 한 달 넘게 연기돼 급식 재료로 나가던 대파가 판로를 잃으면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인건비도 안 나오는 상황에서 못 쓰게 된 대파를 폐기하고 다시 심기란 사실상 불가능입니다.
지금은 뭐 학교에 납품을 못 하니까 지금 그 뭐 대파 같은 경우에는 꽃대가 올라온 거는 다 버려야 되고 그래서 뭐 상당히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양배추와 무 등 다른 친환경 농산물도 판로를 잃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딱한 소식이 알려지면서 울산시교육청과 지자체들이 친환경 농산물 사주기 운동에 나섰습니다.
학교 급식 그 농산품을 납품하는 그 재배 농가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서 저희 교육청에서도 이 농가의 어려움을 그 돕기 위해서.
급식 재료를 모아 일선 학교로 보내던 북구 친환경 급식센터에서 열 가지 친환경 농산물에다 마스크까지 담은 농산물 꾸러미를 만들어 농가 대신 판매하는 겁니다.
울산광역시청, 울산광역시교육청 오 개 구군 직원을 대상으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판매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당초 목표 오백 개를 계획하였으나 많은 직원들의 도움과 참여로 오백구십 개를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농협은 울산 유통센터 로컬푸드 코너에서 이 농산물을 판매하기 시작했고 롯데백화점도 조만간 동참할 예정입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
울산시와 구군 공무원들은 공적 마스크 부족 해소를 위해 어제부터 면 마스크를 쓰고 근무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침방울 차단 효과가 보건용 마스크와 비슷한 필터 교체형 면 마스크 만 육천 개를 확보해 공무원 일 인당 두 개씩 배부했습니다. 다만 대민 접촉이 잦아 감염 위험이 높은 민원 창구 직원과 보건 현장 직원은 면 마스크 착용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작천정 벚꽃 축제를 취소한 울주군이 작천정 벚꽃길 통행도 제한했습니다. 군은 작천정 벚꽃길 입구에 시민들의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과 벚꽃길 방문 자제를 당부하는 안내문을 걸고 방문을 제한했습니다. 내일부터 벚꽃 관람용 야간 조명을 설치하기로 했던 중구 약사동 행정복지센터도 주민들의 우려를 받아들여 조명을 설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지역구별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는 시간, 오늘은 마지막 동구입니다. 다섯 명이 대결을 펼치는 동구는 진보 진영 단일화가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규태 기자입니다.
조선업이 주축이 돼 지방선거에선 진보 정치가 활발했던 동구. 하지만 총선에선 이십팔 년 동안 정몽준, 안효대 등 보수 후보를 선택했고 진보 진영에선 김종훈 후보가 사 년 전 처음 입성했습니다. 민주당에선 경선에서 황보상준 후보를 따돌린 김태선 전 청와대 행정관이 중앙정부와 동구를 잇는 연결고리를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동구에 돈이 없습니다. 고용위기지역, 산업위기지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국비밖에 없습니다. 제가 중앙정부에 요청을 해서 반드시 예산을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통합당에선 정경모 전 혁신통합추진위원을 경선에서 누른 권명호 후보가 시의원 동구청장 경력을 내세워 보수 탈환에 나섰습니다.
이전의 활기를 되찾아야 합니다. 원칙과 상식이 통하고 공정과 정의가 살아있는 국가와 지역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민중당에선 유일한 현역 국회의원인 김종훈 후보가 진보 진영 첫 재선 의원이 되겠다며 노동자표 잡기에 들어갔습니다.
조선산업 위기를 넘어서 희망을 만들겠습니다. 노동자의 일자리를 지키고 동구 주민 모두가 행복한 동구를 재설계하겠습니다.
노동당 하창민 울산시당 위원장과 우동열 국가혁명배당금당 후보도 경쟁에 가세했습니다. 사 년 전 김종훈 후보가 무소속 진보단일 후보로 출마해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지지를 받은 곳이어서 이번에도 민중당과 노동당의 단일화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민주당이 석권한 지방선거 이후 첫 총선인 만큼 여당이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지 통합당이 보수 재결집에 성공할지도 관심사입니다. 여야 주요 정당들이 지지세를 결집하고 있는 가운데 진보 진영이 극적인 단일화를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울산 울주군에선 건조한 날씨에 최근 대형 산불이 잇따랐습니다. 사람이 접근하기 쉽지 않은 산불의 특성상 헬기들이 큰 역할을 했는데 전국 열 곳에서 헬기 스무 대가 투입됐습니다. 보도에 배대원 기자입니다.
시뻘건 불길과 희뿌연 연기가 산을 뒤덮었습니다. 진화 헬기들이 화재 현장을 오가며 연신 물을 쏟아붓습니다. 지난 십구 일과 이십삼 일 울산에서 발생한 산불에 산림당국이 투입한 헬기는 모두 스무 대.
산림청 헬기가 위치하고 있는 전국 망도입니다. 울산 산불에서는 저희 어, 양산관리소를 비롯해서 열 개 기관이 어, 헬기가 동원이 돼서.
화재 당시 강한 바람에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지만 대원들은 묵묵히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 당시 이십 미터 퍼 세크에서 한 삼십 미터 퍼 세크까지 초당 바람이 불었었어요. 위험 속에서 비행을 해야, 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산불이 잦은 봄철이 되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는 관제실도 긴장 상태입니다.
울산에 산불이 나면 우선 양산 산림당국이 보유한 헬기 다섯 대가 진화에 나서는데 태화강 둔치를 계류장으로 활용하고 급수는 태화강과 회화저수지 등에서 이뤄집니다. 또 이번처럼 대형 산불일 경우 헬기끼리의 충돌을 막기 위한 조치도 함께 이뤄집니다.
공중 충돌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 개 내지 삼 개 제도로 구분해서 이렇게 산불 진화를 함으로써 효율적으로 이렇게 산불 진화를.
현재 산불위기 경보는 주의에서 경계 단계로 격상돼 모든 헬기와 인력이 산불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울산에서는 여섯 건의 산불이 발생했으며 피해 면적은 모두 이백십칠 헥타르에 이릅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
ubc 뉴스플러스입니다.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늘부터 이틀 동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정당의 추천을 받은 지역구 후보자는 정당의 추천서를 첨부해야 하며 무소속 후보자는 선거권자의 서명이나 도장을 받은 추천장을 첨부해야 합니다. 울산에서는 여섯 개 선거구에 모두 스물여덟 명이 후보로 등록할 전망입니다. 지난달 울산으로 전입한 사람은 만 오천삼백구십 명, 울산을 떠난 사람은 만 육천칠백칠십구 명으로 천사백칠십 명이 빠져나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월 인구이동 통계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을 빠져나간 사람은 천사백칠십 명으로 대구에 이어 두 번째로 순유출이 많았습니다. 지난 이 년간 울산은 꾸준히 전입자보다 전출자가 많아 유출이 계속됐지만 지난달은 이 년 만에 가장 많은 유출을 기록했습니다. 울산 시민들의 삶의 만족도는 부산 경남보다 높지만 노후 준비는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 발표 자료에 따르면 울산 시민이 느끼는 삶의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사 점으로 전국 평균인 삼 점 삼삼 점과 부산의 삼 점 이일 점, 경남의 삼 점 삼삼 점보다 높았습니다. 반면 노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응답은 울산이 육십 점 삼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육십오 점 일 퍼센트와 부산의 육십구 점 칠 퍼센트, 경남의 육십사 점 육 퍼센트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림청이 울주군 산불 피해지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산사태 위험성 긴급 진단에 나섭니다. 국립산림과학원과 기술사 등 산사태 분야 전문가로 구성된 긴급 진단팀은 지리정보 시스템 분석과 드론 촬영 등을 통해 긴급 조치가 필요한 대상지를 최종 선정했으며 산림청은 긴급 조치와 응급 복구를 올해 안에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이 분기 울산의 아파트 입주 물량은 하나도 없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사월부터 유월까지 전국의 입주 예정 아파트는 최근 오 년 평균보다 이십육 퍼센트 줄었지만 울산은 단 한 세대도 없습니다. 이에 대해 부동산 업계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아파트 시장의 침체를 예상하기도 하지만 불경기에 공급 물량이 줄면 수요를 늘리는 효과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석유공사 임직원 이백여 명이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단체 헌혈을 실시했습니다. 석유공사는 지난 오일에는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대구 울산 지역 취약계층을 위해 성금 이억 원을 기탁했으며 중구보건소 선별진료소에 도시락 구백 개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울산시 공무원들도 어제 시청 햇빛광장에서 단체 헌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시민들의 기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중구 혁신교육 마을 교사들이 저소득층에게 전해달라며 수제 마스크 이천 장을 제작해 기탁했고 병영 일동 주민자치위원회도 면 마스크와 필터 천오백 매를 제작해 취약계층에게 지원했습니다. 또 온산읍 주민자치위원회와 남구 페니 유니버시티 커피, 중구 태화강 에코마켓, 북구 동해농장과 북구 예스정형외과가 선별진료소 등의 물품을 기부했습니다. 울산의 남동부권과 서부권을 연결하는 율리 삼동 간 연결도로가 착공 십일 년 만인 어제 오후 다섯 시부터 개통했습니다. 울산시는 율리 삼동 간 연결도로 완공으로 울주군청에서 삼동면 작동리까지 거리가 절반 이상 줄어들고 교통량 분산으로 차량 속도가 빨라져 물류 비용 절감에도 크게 기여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시의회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지역 경기 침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하고 있는 울산페이 구매 한도를 두 배 이상 늘리기로 했습니다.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는 울산페이의 구매 한도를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연간 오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는 울산사랑상품권 운영 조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관련 조례안이 오늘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다음 달 중으로 시행됩니다.
울산 상공회의소가 중소기업의 수출대금 미회수 위험 관리를 지원하기 위해 한국무역보험공사 울산지사와 단기 수출보험 단체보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선정된 주식회사 극동자동화와 아일 등 지역 열다섯 개 수출 중, 중소기업이 수출대금을 받지 못하면 미화 오만 불 한도 내에서 중소기업은 구십오 퍼센트, 중견기업은 구십 퍼센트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울산시가 엘에이치와 울산 미포 국가산업단지 효문공단 내부도로 개설을 위수탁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울산시는 시 소유의 육천이백여 제곱미터 부지를 엘에이치가 무상 사용할 수 있도록 행정 지원하고 나머지 토지에 대한 보상비와 도로 개설 공사비 백구억 원 등은 엘에이치가 부담합니다. 이번에 개설하는 도로는 구백삼십 미터로 내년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오늘 아침 꼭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그간의 건조함을 달래줄 비가 내리겠습니다. 울산에 내려졌던 건조 경보도 해제됐습니다. 예상보다 비구름대가 조금 더 빠르게 유입하면서 울산은 오늘 오전에 비가 시작되겠고요. 내일 낮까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지금은 제주와 호남 또 경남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점차 비구름이 북상하면서 오전에는 남부지방, 오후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제주와 남해안에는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 도, 대전 이십일 도, 대구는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포근하겠는데요. 한낮 기온은 언양 십칠 도, 남구는 이십 도, 대양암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비가 그친 뒤에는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반짝 쌀쌀해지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